공상으로 끝나다. 어느 시골 마을에 한 소년이 있었는데 그동안 이웃들의 심부름을 하면서 모아둔 돈으로 달걀을 사는 데 썼습니다. 그리고는 큰 도시에 있는 시장에 가서 달걀을 팔기 위해 배를 탔습니다. 강을 건너던 소년은 배 위에 누워 공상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. 시장에 도착하자마자 달걀을 파는 거야. 달걀이 다 팔리면 그 돈으로 좋은 옷감을 살 거야. 그리곤 집에 돌아와서 그 옷감을 내놓으면 사람들이 몰려들 거고 옷감이 비싸더라도 다들 사가겠지? 그 돈으로 양을 사서 잘 키우면 언젠가는 새끼를 낳을 거야. 그런 다음 양을 다 팔아서 암소를 다시 사는 거야. 또 암소를 잘 키우면 분명 새끼를 낳을 거고 시장에 가져다 팔면 큰 돈을 벌게 될 거야. 그렇게 소년은 처음 생각하고는 다르게 계속 공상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돈을 벌었으니 하인을 고용하는 거야. 그리고 이거 해라. 저거 해라. 내 맘대로 일을 시켜야지. 만약 말을 듣지 않으면 엉덩이를 걷어차야지. 바로 이렇게. 순간 소년은 자신도 모르게 하인을 걷어차는 시늉을 하다가 달걀이 든 바구니를 걷어차고 말았습니다. 바구니는 강에 풍덩 빠졌고 강물 속으로 빠르게 사라져버렸습니다. 그렇게 소년의 꿈 아니 공상은 한순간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. 생각은 자유입니다. 그러나 그 생각이 쉽게 돈을 버는 방법이나 노력하지 않고 허황된 성과를 바라는 생각이라면 그 결과는 명약관화합니다. 불 보듯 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을 해도 다 괜찮은 것은 아닙니다. 잘못된 생각은 현실에서 어떤 방식으로든 말이나 행동에 반영됩니다. 결국 나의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. 오늘의 명언. 위대한 사람은 목적을, 소인들은 공상을 가지고 있다. 워싱턴 어빙.